몽골과 중국에서 발생한 최악의 황사가 충남을 뒤덮었습니다. 십일 년 만에 가장 짙은 농도로 황사 경보가 내려지면서 충남 전 지역은 미세먼지 나쁨 단계를 보였습니다.
이번 황사는 서서히 옅어지겠지만 대기가 정체돼 삼십일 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황사는 봄철에 주로 발생하는 만큼 당분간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서산시가 수석동 도시개발 사업과 관련한 공직자 투기 의혹에 대해 자체 감사에 나섭니다. 오 급 이상 간부와 업무 관련자는 가족까지 범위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충남도가 지역 국회의원들을 만나 현안 해결과 정부 예산 확보를 위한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혁신도시 공공기관 이전과 서산 민항 건설 등이 집중 논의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최악의 황사가 충남을 덮쳤습니다. 이렇게 짙은 농도의 황사는 무려 십일 년 만인데요.
네, 몽골과 중국에서 넘어온 황사로 충남 전 지역에는 미세먼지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당분간은 계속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범호 기자입니다.
태안 앞바다가 온통 뿌였습니다. 황사가 실어온 미세먼지에 안개까지 더해져 한치 앞을 내다보기 힘듭니다. 평소 이곳에선 시원하게 펼쳐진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지만 지금은 육지인지 바다인지 분간하기조차 어려울 정도입니다. 인근 신두리 해안사구를 찾은 관광객은 어느 때보다 마스크를 단단히 착용했습니다.
좀 많이 안타깝죠. 좀 더 날씨가 좋고 청명했으면은 훨씬 더 좋은 여행이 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황사 때문에 <laughs> 좀 많이 불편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이 아니더라도 마스크가 꼭 필요한 날인 것 같습니다.
이번 황사가 시작된 곳은 몽골 고비 사막과 중국 내몽골 고원. 이십구일 새벽 북서풍을 타고 국내로 유입됐습니다. 농도는 역대 최악이었습니다. 이십구일 정오 기준 충남의 시간당 평균 미세먼지 농도는 세제곱미터당 칠백육십오 마이크로그램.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후 가장 심각한 수준입니다. 황사경보는 네 단계 중 두 번째에 해당하는 주의 단계가 내려졌습니다.
충남도에서는 비상대응 상황반을 운영하여 부서 간 협조체계 유지 및 상황을 점검하고 있으며 도민에게 언론과 문자 등을 통해 황사에 대비한 행동요령을 전파하였습니다.
고농도 황사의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의 열 배 이상으로 치솟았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충남 지역 모든 시군의 미세먼지가 동시에 나쁨을 나타냈습니다. 이번 미세먼지는 삼십일 일 오후쯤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황사 영향 등으로 고농도 미세먼지는 봄철에 계속될 전망입니다.
삼십일 일 오전까지는 고농도로 유지되고 오후부터는 풍속이 점차 강해져 완전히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올해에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황사나 고농도 미세먼지 유입이 증가하고 충청권 내의 지속시간도 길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충남도는 미세먼지가 심각한 날엔 발전소 등 대형 사업장 가동을 제한하고 학교 실외 수업을 금지하는 등 비상대응에 나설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한봉호입니다.
예, 앞서 리포트에서 보신 것처럼 중국과 가까운 충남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황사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뿌연 하늘에 하루 종일 답답하셨을 텐데요.
네, 충남을 덮친 황사 언제까지 계속되는 건지 자세한 소식을 기상청 통해서 들어보겠습니다. 대전지방기상청 서은진 예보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자, 예보관님, 먼저 이십구일 오전 충남 지역에 황사 경보가 발표됐습니다. 어, 경보까지 발표될 정도로 황사가 강했던 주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 네. 오늘 지난 사실 삼월 십육일에도 황사가 있었었는데요. 그때는 강한 황사 영역이 주로 새벽 시간대에 약 고도 이 킬로미터 상공으로 떠서 우리나라를 통과했었고, 그 후면에서 하강류에 의해 잔존하는 황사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십구일 황사는 충남권에서 이천십일 년 이래 가장 짙은 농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 주변의 대기하층 하강류에 의해 강한 황사가 지표 부근까지 하강한 후에 우리나라에 유입됨에 따라서 새벽에 백령도를 시작으로 대부분 지역에서 황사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황사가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지 궁금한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황사 전망과 함께 좀 주의해야 할 사항도 함께 짚어주시죠.
네, 내일부터는 황사의 농도가 더 옅어지겠지만 우리나라 주변 기압계 변화에 따라 이후에도 황사 영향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의 황사 관련 기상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노약자와 호흡기 질환자는 실외 활동을 자제하고 외출 시 황사 전용 마스크를 착용하는 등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 전하고 싶으신 내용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이번 황사 같은 경우에는 주로 봄철 황사 많이 발달하긴 하는데요. 지금 평균값은 거의 오 점 사일 정도 되긴 합니다. 봄철 황사가. 그렇지만 앞으로도 봄철에 주로 황사가 짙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아, 앞으로 저희 기상청에서 발표하는 황사 관련 정보를 많이 참가, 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예보관님, 오늘 관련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전지방기상청 서은진 예보관이었습니다. 지역 소식 이어갑니다. 사월 일일까지 대조기 해수면 상승으로 연안 지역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조기는 해수면이 평소보다 높고 조류 흐름도 강한 시기로 보성, 홍성과 보령 등 충남 서해안의 경우 최고 칠백 센티미터 이상 해수면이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해경은 해안가 저지대 위험 지역을 대상으로 선박 정박 상태를 점검하고 안전시설물을 정비할 계획입니다. 또 최근 갯벌과 갯바위, 고립사고가 잇따르고 있다며 물때를 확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충남도가 지역 국회의원들을 만나 지역 현안 해결과 정부 예산 확보를 위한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도는 이십구일 지역 국회의원 초청 정책 설명회를 열고 지역 현안 스물두 건과 내년 정부 예산 확보가 필요한 신규 사업을 설명했습니다. 지역 현안으로는 혁신도시 공공기관 이전과 서해선 서울 직결 등이 거론됐는데요. 이 밖에 가로림만 해양정원 조성과 서산 공군비행장 민항건설, 탈석탄 지역 에너지 산업 전환 등은 신규 사업에 포함됐습니다. 예, 공직자들의 부동산 투기 의혹이 제기된 서산 도시개발 사업에 대한 서산시의 자체 감사가 시작됩니다.
네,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김단비 기자, 맹정호 시장이 직접 감사 의사를 밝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맹정호 서산시장이 이십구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수석동 도시개발 사업 관련 부동산 투기 의혹에 대해 자체 감사하겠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동안 충남경찰청 등 공신력 있는 기관 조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는 입장에서 한 발 더 나아간 것인데요. 맹 시장은 전국 부동산이 투기 문제로 떠들썩한 가운데 수석동 부동산 투기 의혹도 언론과 시민들 사이에 일고 있다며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대상자나 의혹의 굴레에서 하루빨리 벗어나고 싶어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 조사 대상은 어디까지인가요?
네, 전체 직원을 대상으로 동의를 받아 진행하되 오 급 이상 간부와 업무 관련자는 가족까지 범위가 확대됩니다. 의혹이 사실로 드러날 경우에는 수사기관의 조사를 의뢰할 예정인데요. 맹 시장은 수석동 도시개발 사업과 관련해 근거가 명확하거나 구체적인 진술을 갖고 있다면 수사기관에 정식으로 수사 의뢰해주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서산시의회는 지난 이십육 일 시의원 열세 명 전원에 대한 정보 제공 동의서를 충남경찰청에 제출했습니다. 정의당 서산태안지역위원회도 시내 곳곳에 공직자 부동산 투기 공익제보 현수막을 내걸었으며 현재까지 제보 세 건을 접수한 상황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관련 얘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김단비 기자였습니다. 지역 소식 이어갑니다. 충남 서해안에서 밍크고래와 상괭이 사체가 잇따라 발견됐습니다. 이십팔 일 저녁 서천 홍원항 앞바다에서 조업 중이던 어선 A호는 그물에 걸린 밍크고래와 상괭이 한 마리씩을 발견했습니다. 밍크고래는 길이 오 미터 팔십 센티미터, 무게는 이 점 오 톤으로 확인됐습니다. 같은 날 앞선 시간 보령 대천항 앞바다에서는 어선 B호가 무게 이 점 삼 톤의 밍크고래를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해경은 조사 결과 불법 포획 흔적은 없었다며 고래 사체를 발견하면 반드시 신고하고 정해진 절차를 따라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사월 일일부터 두 달 동안 기본형 공익직불금 신청이 해당 농지 소재지 읍면사무소에서 진행됩니다. 지급 대상 농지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쌀과 밭 등 직불금을 한 차례 이상 정당하게 받은 농지입니다. 대신 농업 외 종합소득 금액이 삼천칠백만 원 이상이거나 농지 면적이 영 점 일 헥타르 미만인 경우 등은 제외됩니다. 농외소득 등 소규모 농가 조건을 충족하면 연 백이십만 원의 소농직불금을, 그 외 농가는 일 헥타르당 백에서 이백오만 원의 면적직불금을 받게 됩니다. 충남 지역 딸기 재배 농가의 꽃 곰팡이병 발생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나 주의가 필요합니다. 도 농업기술원에 따르면 삼월 일조량은 평년보다 스물네 시간 적은 백십칠 시간으로 집계된 반면 강수량은 이십육 밀리미터 많았습니다. 일조량은 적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논산과 공주 등 일부 딸기 재배 농가에서 평균 십이 퍼센트가량 꽃 곰팡이병이 발생했습니다. 농업기술원은 꽃 곰팡이병을 예방하기 위해 낮에는 햇빛이 잘 들도록 창을 열고 야간에는 환기를 시켜 습도를 구십 퍼센트 이하로 낮춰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신문브리핑 굿모닝 충청 기사입니다. 양승조 지사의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출마 선언이 임박한 가운데 충남도가 당내 경선에 대한 선거 공영제 도입을 골자로 한 공직선거법 개정을 추진하기로 해 논란이 예상됩니다.
도의 확대 간부회의 자료에 따르면 자치행정국은 선거의 공정성과 국민의 알 권리 확보를 위한 공직선거법 개정을 선관위 또는 각 정당에 건의할 방침입니다. 내용인즉 당대표 선거 등 당내 경선 과정에서 투입될 수 있는 개별 후보의 비용에 대한 제한이 없어 자금 조달 능력이 없는 후보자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건데요. 또한 관련 규정 등에 적시된 선거운동은 물론 언급되지 않는 현장 선거운동 방식에 대한 제한이 없어 선거운동의 과열, 혼탁 가능성이 상존하고 있다는 게 도의 판단입니다. 도는 이에 대한 대안으로 당내 경선 비용 한도액을 규정해 사무실 비용과 선거운동원 수당 등 후보자 부담액의 한도를 관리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그러나 정치권과 공직사회 내부에서는 이게 과연 지방정부가 할 일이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주요 정당이나 정치권 인사들이 신경 써야 할 사안에 대해 도가 앞장설 이유가 뭐냐는 겁니다. 양지사의 대선 경선 출마 선언이 임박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시기상으로도 적절하지 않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어민들이 코로나십구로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태안 바지락이 일본 수출길에 오릅니다. 이십구일 태안군 소원면 파도리 일대에서는 어민들이 올해 첫 바지락 채취에 나섰습니다. 올해 파도리에서 생산될 바지락은 천 톤가량으로 전량 일본으로 수출돼 약 이십억 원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태안산 바지락은 뛰어난 품질에 맛도 좋아 일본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당진사랑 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 판매 기간이 오는 오월까지 연장됩니다. 당진시는 삼월까지 십 퍼센트 할인 판매를 진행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십구에 따른 지역 경제 상황을 고려해 할인 기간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당진사랑 상품권은 농축협 등 관내 쉰세 개 금융기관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지역 상품권 어플을 통해 모바일로도 발급과 금액 충전이 가능합니다. 케이 포 리그에 참가하고 있는 당진 시민축구단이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당진 시민축구단은 지난 이십팔일 여주에프씨와의 경기에서 전반 오 분에 나온 상대 선수의 자책골을 끝까지 지키며 일 대 영으로 창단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 오는 사월 사일 오후 세 시에는 서울 중랑축구단과 첫 홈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그동안 임시 휴관했던 예산 황새공원이 사월 일일부터 재개관합니다. 예산군은 에이아이 방역에 취약한 일부 시설을 제외하고 관람 및 프로그램 이용 인원을 제한하는 등 방역 수칙을 지키는 조건으로 황새공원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오월부터는 사 세에서 칠 세 유아를 대상으로 유아숲과 생태 놀이터 등 생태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황새공원은 휴관기간 방역 소독과 시설 내부 살균, 안전점검 등 관람 환경 개선을 완료했습니다.